여러분들의 구원투수가 되자 구원투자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자, 왜냐, 오늘 너무 오늘까지 며칠입니까 이게 정말 외롭고도 고독한 이런 하락을 지속적으로 견디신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왔던 이유는 이 정도 시장 하락 변동성 정도는 앞으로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모멘텀이 우리 증시에 너무나도 가득하다, 확실하게 한번 짚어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제가 이제 보여드릴 것은 우리 증시를 떠받치는 종목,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자, 삼성전자에 대한 리포트 최신입니다. 자, 보시면 기업 주가 8만원에서 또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떤 부분들을 말씀드릴 것이냐. 이번 시장 하락은 바이오 섹터와 그리고 2차전지, 자, 그리고 5G 섹터에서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어떤 섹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 주가를 멱살 잡고 코스닥 전고점을 뚫어낼 것이냐, 코스피 전고점을 뚫어낼 것이냐, 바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다. 한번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너무나 간단합니다. 우리 증시의 진짜 주인공들이 이제 전고점을 뚫기 위해서 나갑니다. 자, 삼성전자 정말 흙 속의 진주예요. 흙 속의 진주다. 그래서 목표 주가도 조정이 됐습니다. 지금 뭐 6만원 정도 하나요? 자, 그리고 이제 부문별 영업이익에서 반도체가 살아납니다. 자, 이 부분들을 조금 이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반도체는 전략만큼이나 중요한 위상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미중무역 갈등에서도 이 반도체를 한번 짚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표 주가 8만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정말 중요한 건 이제부터 나옵니다. 쭉 보시면 정말 간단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여러분들 알기 쉽게 제가 또 말씀드리는 데는 또 일가견이 있죠. 자, D램 출하량 이제 보시면 쭉 이제 17%, 자, 23%, 자, 출하량 2019년도에 비해 안 좋아졌어요. 자, 그런데 제품 가격이 마이너스 47%에서 마이너스 20%로 곱하기 2배 이상 가격이 늘었습니다. 출하량은 고작 6% 정도 줄였는데 2배의 가격이 늘어나니 얼마나 반도체 호황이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까? 예전부터 D램 가격이 바로 D램에 대한 수요가 공급보다 많을 때, 이럴 때 반도체 호황이 항상 찾아왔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낸드도 보시면 가격이 마이너스 52%에서 0%, 자, 출하는 49%에서 22%, 거의 뭐 두 배가량 줄었지만 제품 가격이 또 50%에서 0%까지 늘어났습니다. 자, 낸드 타격 없고 D램 괜찮습니다. 정말 좋은 상황 속에서 이 스마트폰 출하량이라든지 세계 1등이죠. 자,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에 대한 지금 매출과 영업이익을 보시면 3분기 뭐 이렇게 억, 10억입니다. 단위는 10억. 3분기에 그렇게 보면 조금 4분기 조금 줄었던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2020년도를 통계치 쳤을 때 매출이 괜찮은데 반도체가 점차 늘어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영업이익이 굉장히 크게 2021년도까지 늘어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자, 반도체 지속적으로 늘어납니다. 자, 이런 정말 반도체를 잘하는 삼성전자가 진정한 삼성전자죠. 자, 그렇게 돼서 쭉 보시면 반도체에 대한 이 성장성 너무나 좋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SK하이닉스를 잠깐 실적을 한번 추정해 보겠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D램과 낸드 그리고 매출, 영업이익 이렇게 좀 살펴볼게요. 2020년 4분기, 3분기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 정말 큰 호황이 찾아옵니다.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죠. 자, 2020년도에 비해 이것도 단위는 10억 원입니다. 자, 2021년도에 늘고 있는 이런 모습들, 거기에 가격은 낸드, 디램 뭐 괜찮아요. 자, 그리고 하이닉스의, 자, 최근에 하이닉스가 낸드에 뭐 3D 낸드다 해서 굉장히 좋은 또 투자를 지속했고, 이 낸드도 2021년도, 2022년도 정말 큰 상승을 하기에 앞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바로 SK하이닉스입니다. 자, SK하이닉스, 즉 외국인들이 지금부터 저가에 있는 이 SK하이닉스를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60조, 우리 증시 시가총액을 좌지우지하는 최고의 종목이죠. 자, 삼성전자, 뭐 지금 삼성전자는 350조 가량이 되는 이런 종목들. 자, 외국인 수급들이 정말 좋습니다. 자, 지금 외국인 수급들이 몰려오고 있다 하는 것은 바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우리나라 증시를 이번에 잘 방어하는 것도 사실은 삼성전자였고요. 이번에 SK하이닉스 확실한 수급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우리 증시 정말 멱살 잡고 아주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모습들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자, 100만원 단위로 본다면, 자, 100만원, 1000만원, 억, 10억, 100억, 1000억, 8400억 가량을 외국인이 이번 달에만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8400억이에요. 이 SK하이닉스를 외국인이 멱살 잡고 끌어올리면서 바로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똑같이 8,100억이에요. 이런 지금 거대한 외국인의 자금이 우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즉 우리 증시를 대표하는, 우리 증시를 지금까지 살려놓았던 반도체가 그동안 아주 움츠리고 있었는데 D램 가격의 수요가 공급보다 훨씬 늘어가면서 D램 가격이 증가하면서 이제 삼성전자, 자, SK하이닉스 이제부터 레이스 시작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증시 코스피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 증시 절대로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증시 이제부터 스타트 시작합니다. 2400포인트 넘고, 자, 코스닥 1000포인트까지 한번 목표가 잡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멱살 잡고 끌어올리는 부분 이제부터 바라보시면서 앞으로 이렇게 올라갈 때 반도체가 올라가면서 이제 2차전지, 5G, 바이오 모든 섹터의 중심주들이 엄청난 수혜를 볼 것입니다. 지금 현재 중국의 가장 큰 인프라 사업이 이제 개시가 되면서 중국 증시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아시아 증시, 우리 아시아 증시에 바로 한국이 세계 최고의 경제 저성장을 나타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성장률을 이제부터 보여주면서 우리 아시아 증시에서 삼성전자와 함께 하이닉스가 이끄는 코스피 대시세를 여러분들 지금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번엔 반도체 어떤 부분이 더 중요한 부분인지 반도체 종목별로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